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이번 편은 경제와 부동산 흐름을 짚어보는 네 가지 이슈로 구성했습니다. 일. 사 분기 성장률 연간 일 퍼센트 넘길까? 삼 분기 실질 성장률이 속보치보다 소폭 상향 조정되면서 올해 연간 성장률이 일 퍼센트를 간신히 넘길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사 분기 성장률이 영 퍼센트만 넘으면 약 일 점 일 퍼센트 성장이 가능하지만 수출과 내수가 모두 탄탄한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에서 긴장감은 여전합니다. 국민들이 체감하는 경기와 통계상의 숫자 사이 간극을 줄일 수 있는 정책이 무엇인지가 관건입니다. 이. 세수 펑크 메우는 증세 세법. 올해 큰 폭의 세수 부족, 이른바 세수 펑크를 메우기 위해 국회는 법인세율 조정과 금융보험업 대상 교육세 확대 등을 포함한 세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특히 실적이 좋은 업종을 중심으로 세부담이 크게 늘면서 기업들은 투자 여력 위축과 국제 경쟁력 악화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재정 건전성을 지키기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설명하지만 조세 형평성과 경기 활성화 사이 균형 잡기가 숙제로 남습니다. 삼. 여의도 화랑아파트 사십칠 층 재건축. 서울 여의도 화랑아파트 단지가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통해 최고 사십칠 층 아파트 단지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노후 아파트 개선과 주거 환경 향상에 대한 기대가 큰 반면 주변 집값 자극과 교통교육 인프라 부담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여의도항 강변 일대 재건축 재개발 사업에 미칠 파급 효과도 주목됩니다. 사. 토지거래허가제 부분 해제 가능성. 투기 과열을 막기 위해 묶어뒀던 토지거래허가제가 일부 지역부터 부분 해제될 수 있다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정부와 서울시가 비공개 만찬을 통해 관련 논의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지며 시장에서는 어느 지역부터 규제가 풀릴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청약 전세 매매 시장이 동시에 불안한 상황에서 규제 완화가 실수요자에게 도움을 줄지 투기를 부추길지에 대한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